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군사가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아 부인. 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정과 욕심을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정, 그리고 욕심, 이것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영생. 이 영생이라고 하는 이 축복, 이것은 성경이 말하기를 복이라고 말합니다. 복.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영원한 생명인데, 왜냐하면 이 영원한 생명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이 우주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인데, 하나님의 이 속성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거쳐야 할 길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십니다. 복음. 복음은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하리라 라는 복음을 주시고, 두 번째는 이 복음을 듣고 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의 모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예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선하신 계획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욕망과 모든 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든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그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게 됩니다. 자기의 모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다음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정하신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는 경험을 하고 그 후에 생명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지우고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에서 예수님의 군사가 되는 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지금 현재 이 선과 악, 선과 악 사이에서 어, 전쟁이 진행 중입니다. 전쟁. 이 전쟁이 진행 중인데요. 여러분께서 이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 두 군대, 군대가 있죠. 선의 군대가 있고 또 악의 군대가 있습니다. 선과 악 사이에 이 군대가 서로 싸우는 것인데, 요 군대가 싸운다라고 하는 요 표현은 여기 계시록 십구 장 여기 십구 절에 보시면은 군대, 선과 악의 군대가 싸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에 보시면은요, 여기에 거라사의 그 광인, 거라사의 그 미친 사람, 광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광인에게 있었던 그 귀신에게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물었더니 이 미친 사람 속에 있었던 귀신의 이름이 뭐냐면 군대라고 말합니다. 군대. 이 군대라고 하는 거는 다르게 말하면 또 군단이란 뜻인데요. 어, 사전에 보면은 이 군단이라고 하는 거는 육천 명, 약입니다. 약. 약 육천 명으로 구성된 어, 군대를 말합니다. 자, 지금 이 귀신의, 귀신 이 군대가 나와서 어, 어떻게 되냐면 돼지떼가, 돼지떼가 이천 마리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천 마리 속에 들어가서 이 돼지 이천 마리가 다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몰살하였습니다. 몰살. 자, 여기에서 이 귀신, 이 귀신도 군대라고 했는데요. 이 악한 군대들도 돼지 이천 마리, 이 군대가 똑같은 행동을 해서 각각의 귀신들이 이 돼지 이천 마리에 들어가서 이천 마리 모두를 바다에 몰살을 시켰습니다. 이 군대의 특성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저희들이 <clears throat> 이 예수님의 군사가 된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많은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시록 십구 장 여기 십사 절에 가시면은요, 어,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하늘의 군대, 하늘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탄 분을 따라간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은 이 성도들의 올바른 행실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올바른 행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아 부인해서 자기를 부인해야만이 올바른 행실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탄 분을 따라간다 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이 하늘에도 선한 군대가 있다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로 이 군대로 부름을 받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군대에 가면은 지휘체계가 있습니다. 지휘. 지휘체계가 있는데, 어, 교회에는, 이 하나님의 군대에는 감독이라고 합니다. 감독. 그리고 그 밑에는 집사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여자, 여자는 교회에서 다스리는 권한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 남자를 교회에서 어, 다스릴 수 있는 감독의 위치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성경 구절을 좀 한 가지씩 보면서 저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 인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라고 말합니다. 자, 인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순종과 복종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자기 부인이 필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 자, 그 얘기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면은요, 어, 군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은 자기 생활에 얽매임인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군사는요, 자기의 생활이 우선이 아니고 사명이 우선이기 때문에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군사가 되려면 자기의 생활을 포기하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것, 바로 이것이 군사입니다. 자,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 보시면은요, 사환, 사환들아 너희 주인에게, 사환들아 너희 주인의, 주인들에게 순종, 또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복종하는데 이 주인이 혹시 너그럽든지 또는 까다롭든지 주인이 너그러우면 좋겠죠. 하지만 혹시 까다롭다 하더라도 복종하고 순종한 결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판단했을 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거 로마서 십삼 장에 보시면은요, 여기에는 권세가 나옵니다. 권세. 이 세상에 있는 정치 권세, 또 종교적인 어떤 직분, 권세, 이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은 권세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권세에게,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은요, 어, 제가 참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는요, 이 교회에 감독하는 사람들, 감독자들을 존경하라고 말합니다. 존경. 그리고 여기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는요, 감독자가 되기 위한 이상적인 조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는요, 성령께서 세우시는 감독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께서 예수님의 군사가 된다는 것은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군대보다 훨씬 더 충성스럽고 또 복종하는 정신을 갖추고 그 군대에 입대를 해야 합니다. 제가 군 생활을 이 년 이 개월 동안 했는데요. 아, 저는 의무병이었습니다. 의무병, 어, 오 분 대기조. 제가 의무병으로 오 분 대기조에 이 년 동안 있었는데요. 이 년 이 개월 동안. 이, 저희 그 연대장이 새벽에, 새벽 두 시에 어, 시내에서 어떤 시민과 어, 말다툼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연대장께서 이 말다툼을 하다가 화가 나가지고 저희 오 분 대기조를 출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새벽 두 시에, 새벽 두 시에 이 말다툼하는 현장에 저희가 출동을 했었는데요. 이 군사라고 하는 이 특성을 저희가 확고하게 이해를 하고 예수님의 군사로 입대를 하기 전에 내가 예수님의 군사로서 어떠한 정신을 갖고 하나님의 사업에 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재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군사가 된다는 것은 결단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매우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자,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감독이 있습니다. 또 여기 B라고 하는 감독이 있습니다. 이 A라고 하는 분은 너그럽습니다. 이분은 까다로워요. 자, 이분이 교회 성도, 성도, 이거 성도는 군사죠, 군사. 이 성도에게 아, 전도지를 어, 서울에 가서 서울역에서 나누어 주라. 전도지 배포, 배포, 배포를 했습니다. 근데 이 감독은 이 성도 군사에게 똑같이 서울역 가서 어, 전도지를 배포하라고 했습니다.
똑같이. 자, 이, 어, 이거는 가, 이거는 나. 자, 이 가라고 하는 성도하고 나라고 하는 성도가 이제 똑같이 서울역에 가서 전도지를 배포를 했어요. 다 끝나고 나니까 오후 여섯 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여섯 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섯 시가 돼가지고 이제 끝나가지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교회에 어, 왔습니다. 교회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뭐, 이 감독자한테 아, 제가 다 했습니다 라고 말을 했더니 이 까다로운 감독은 뭐라고 말하냐면, 아, 수고, 뭐, 수고하긴 했는데, 어, 지금 용산역에 가서 성경책 열 권을 사와라. 구입. 그리고 집에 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A라고 하는 감독은 이 성도가 왔는데 보니까 피곤해 보여요. 근데 이 감독도 지금 성경책이 똑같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 너무 미안해요. 또 일 시키기가. 그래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평안히 쉬십시오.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자, 이 감독 A와 감독 B가 있습니다. 이 둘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감독 밑에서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의 사업이 더 빨리 번창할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여러분께서 이 까다로운 감독 말고 이 너그러운 감독 밑에서 일을 한다면 여러분의 몸은 좀 더 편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만약에 자아를 부인한 분들이라면 이 까다로운 감독 밑에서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의 사업이 더 빨리 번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주님의 군사로서 이 예수님의 군사가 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이 세상에 실제로 존재하는 군대보다 더욱더 질서정연하고 민첩하고 헌신적이어야 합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께서 기꺼이 예수님의 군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군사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자아 부정입니다. 이 자아 부정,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한 결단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군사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님의 군사로 예수님의 군대에 입대하기 전에 마음에 깊이 생각해 보시고 자아 부정을 결심하시고 입대하심으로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예수님의 군사로서 주님을 위하여 큰 일을 할 수 있는 여러분 자신을 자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아 부인, 이것이 예수님의 군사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여러분의 마음의 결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